여러분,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인증은 건물의 아이씨티 인프라 수준을 보장하는 국가 공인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인증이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취득 과정까지 완벽하게 심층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만큼 유익한 정보로 채워드리겠습니다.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은 쉽게 말해 이 건물은 고속 인터넷과 스마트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인프라를 갖췄다라는 국가 보증서입니다. 이 제도는 구내 정보통신 설비를 갖춘 건물에 정보통신망 서비스가 원활하게 지원되고 미래 방송통신 융합 서비스를 원활히 수용할 수 있도록 품질을 인증하며 궁극적으로 건물의 정보통신 설비 고도화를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국립전파연구원과 초고속정보통신인증위원회가 공동으로 관리하며 구내 통신설비, 광케이블 배선, 네트워크 장비 구성 등 매우 엄격하고 세부적인 기술 기준을 충족해야만 받을 수 있죠. 이 인증은 특히 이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 또는 연면적 삼천삼백 제곱미터 이상 업무시설에 해당되며 이러한 대규모 건물들의 정보통신 인프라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왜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이 필요할까요? 첫째, 입주자 신뢰 확보입니다. 이 인증은 이 건물은 인터넷 속도와 품질이 우수하며 미래지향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한다는 명확한 증명이 됩니다. 현대 사회에서 안정적이고 빠른 인터넷은 단순히 편의를 넘어선 필수적인 생활 인프라의 핵심이기 때문에 입주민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됩니다. 고품질의 인터넷 환경은 입주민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주고 이는 곧 건물의 평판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부동산 가치 상승입니다. 인증이 있는 건물은 분양이나 임대 시 경쟁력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기술적으로 우수하다는 공신력 있는 증표는 곧 건물의 가치를 눈에 띄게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첨단 기술이 중요해지는 시대에 이러한 인증은 건물의 프리미엄 가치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스마트 서비스 기반 마련입니다. 아이오티, 에이아이, 스마트홈, 원격회의 등 첨단 서비스들은 강력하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인프라가 뒷받침되어야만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은 이러한 스마트 서비스의 안정적인 운영과 미래 확장을 위한 필수적인 토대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인터넷만 빠른 것이 아니라 건물 전체가 스마트하게 운영될 수 있는 기반을 의미합니다. 넷째, 국가표준 준수 및 유지보수 용이성입니다. 관련 법규 및 기술 기준을 만족하는 것은 물론 향후 건물의 유지보수에도 유리하게 작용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불필요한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적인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지역 아파트 두 채가 있다면 한 곳은 초고속정보통신 인증 일 등급, 다른 한 곳은 미인증일 경우 인터넷 속도와 품질에서 확연한 차이가 발생하고 이는 장기적으로 입주민 만족도와 건물 자체의 가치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이 인증은 건물의 현재 가치뿐만 아니라 미래 가치까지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초고속정보통신 건물 인증에는 매우 세분화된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은 크게 특등급, 일 등급, 이 등급, 그리고 최소 기준을 충족하는 삼 등급으로 나뉩니다. 등급별로 요구되는 기술 수준과 인프라 구축의 깊이가 다릅니다. 특등급은 초고속 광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여 최신 스마트 빌딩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인프라를 의미합니다. 공동주택의 경우 특등급은 배선 설비, 접속자재, 배선, 케이블 성능 등급 등이 최고 수준으로 설치되어야 합니다. 세대 단자함에는 광선로 종단 장치 에프디에프, 디지털 방송용 광수신기, 접지형 전원시설 등이 필수로 설치되어야 하며 무선 에이피 수용 시 전원 콘센트 사 구 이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구내 간선계 광케이블은 최소 십이 코어 이상, 최소 에스엠에프 팔 코어 이상 확보되어야 하며 이는 초고속 인터넷 사업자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충분한 여유와 유연성을 제공해야 합니다. 일 등급은 대부분의 스마트 서비스에 대응 가능한 수준으로 충분히 높은 수준의 정보통신 환경을 제공하며 쾌적한 디지털 라이프를 보장합니다. 이 등급은 기본적인 초고속 인터넷 제공이 가능한 수준으로 일반적인 인터넷 사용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삼 등급은 법적인 최소한의 기준을 충족하는 등급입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배선, 장비, 그리고 전체적인 구성 수준이 높아져 사용자에게 더 빠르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무선 에이피의 경우 티티에이로부터 아이이이 팔백이 점 일일 엑스 이상의 성능과 더블유피에이 삼 보안 규격을 만족하는 시험 성적서 제출이 필수적이며 포 방식이라면 아이이이 팔백이 점 삼 에이에프 이상의 시험 성적서를 제출하여 그 성능을 입증해야 합니다. 세대 단자함 내에 네트워크 기능을 갖는 세대용 스위치를 설치하는 경우 일 지 십 지비피에스 이상 스위칭 허브 및 아이지엠피 snooping 기능을 지원해야 하며 이에 대한 티티에이 시험 성적서 또한 제출해야 합니다. 초고속정보통신 건물 인증 절차는 다음과 같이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첫째, 설계 단계입니다. 건물의 정보통신 네트워크를 설계할 때부터 인증 기준을 충실히 반영해야 합니다. 이는 향후 시공 과정에서의 오류를 최소화하고 최적의 성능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둘째, 시공 단계입니다. 설계에 따라 광케이블 배선, 네트워크 장비 설치 작업을 정교하게 진행하고 철저한 네트워크 품질 시험을 통해 초기 성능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세 번째, 인증 신청입니다. 건축 허가 후 예비 인증을 신청할 수 있으며 이는 건물 준공 전에 예상 등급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준공 후에는 최종적으로 본 인증을 신청합니다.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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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비아이씨에이 오 케이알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필요한 모든 서류를 정확하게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구내 배선 성능 측정 자료는 이제 서면 제출이 삭제되어 신청인의 편의가 크게 증대되었습니다. 네 번째, 현장 심사입니다. 심사기관의 전문 인력이 직접 현장을 방문하여 설치 상태와 네트워크 품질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제출된 서류와 실제 시공 상태가 완벽하게 일치하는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특히 아이오티 기기 연결 확장성 심사에서는 티티에이로부터 아이오티 연결 확장성 시험 성적서를 제출하는 경우 현장 심사가 면제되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증서 발급입니다. 심사 결과에 따라 해당 등급의 인증서와 공식 인증마크가 부여됩니다. 만약 예비 인증을 받은 건축물이 준공 예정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에 본 인증을 신청하지 않거나 예비 인증과 동일한 등급 이상의 인증을 취득하지 못하는 경우 심사기관은 인증기관에 즉시 통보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비 인증 재심사 수수료는 첫 일 회는 무료이지만 이 회부터는 예비 인증 심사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가 부과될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술 기준을 만족해야 할까요? 주요 기술 기준으로는 광케이블 배선 구조가 있습니다. 에프티티에이치, 즉 광섬유 직접 연결을 지원하는 구조가 필수적이며 이는 미래의 초고속 통신 환경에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케이블 품질도 매우 중요한데 전송 속도, 감쇄율, 차폐 성능 등 다양한 항목에서 국제표준에 부합하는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통신실 환경 역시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안정적인 전원 공급, 효율적인 환기 시스템, 그리고 외부로부터의 물리적, 사이버적 위협을 방지하는 철저한 보안 등 통신 장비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최적의 환경이 잘 갖춰져야 합니다. 네트워크 장비 성능 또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스위치, 라우터, 광단말기 등 모든 네트워크 장비는 높은 품질 기준을 만족해야 하며 최신 기술 트렌드를 반영한 성능을 갖추어야 합니다. 세대 단자함 내에 네트워크 기능을 갖는 세대용 스위치를 설치하는 경우 일 지 십 지비피에스 이상 스위칭 허브 및 아이지엠피 snooping 기능을 지원해야 하며 이에 대한 티티에이 시험 성적서 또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 확장성입니다. 단순히 현재의 요구사항만 충족하는 것이 아니라 십 지비피에스 이상의 속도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미래에 등장할 새로운 서비스와 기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건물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유지, 발전시키기 위함입니다. 광선로의 구내 배선 성능 측정 항목 및 기준도 변경되어 세대 단자함에서 거실 인출구까지의 배선 성능 기준이 세대 단자함에서 광인출구까지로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복합 건축물의 경우 용도별로 면적 확보 기준을 만족하는 집중구내 통신실을 분리된 공간에 확보해야 합니다. 단, 업무시설의 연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분리 설치 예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티피에스 출입문에는 관계자 외 출입 통제 표시를 부착해야 하는 기준이 공동주택, 건물 간선계 심사 기준에 추가되어 보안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업무시설 오피스텔의 단위 면적 정의가 변경되어 업무구역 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총 인출구 수를 산출하며 소수점 이하는 반올림합니다. 일 등급 이하 공동주택에서 단위 세대 면적이 삼십삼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세대 단자함 내 접지형 전원시설을 생략할 수 있는 등 세부적인 기준들이 명확해져 심사의 투명성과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인증이 없다고 당장 인터넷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치명적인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입주자 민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속도 불만이나 잦은 끊김 현상 등은 거주자의 생활 편의를 크게 저해하여 지속적인 민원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결국 건물의 이미지를 훼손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둘째, 스마트홈 서비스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대 아파트나 오피스텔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아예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어 입주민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셋째, 건물 홍보 및 마케팅 시 심각한 약점이 됩니다. 경쟁 건물들이 모두 인증을 받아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상황에서 인증이 없는 건물은 상대적으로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분양이나 임대 경쟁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유지보수 비용이 급증할 수 있습니다. 초기 시공 단계에서 충분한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추후 발생하는 네트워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예상치 못한 막대한 비용과 시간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장 사례를 통해 그 중요성을 더 명확히 이해해 볼까요? 사례 일은 A신축 오피스텔의 이야기입니다. 이 오피스텔은 초고속정보통신건물 인증 설계 없이 시공되었습니다. 완공 후 입주가 시작되자마자 인터넷 속도 저하, 잦은 끊김 현상 등 심각한 네트워크 문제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결국 입주자들의 불만이 폭주했고 오피스텔 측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재시공을 통해 네트워크 인프라를 보강해야 했습니다. 이는 막대한 추가 비용과 시간 손실로 이어졌고 무엇보다 건물의 이미지와 신뢰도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반면 사례 이는 비스마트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설계 단계부터 특등급 인증 취득을 목표로 최고 수준의 네트워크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모든 최신 기술 기준을 충족하며 광케이블 배선부터 네트워크 장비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었습니다. 그 결과 입주와 동시에 아이오티 기반 세대 제어 시스템, 무인 택배 시스템, 스마트 주차 시스템 등 모든 첨단 기능이 완벽하게 구현되었고 단 한 건의 네트워크 관련 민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입주민들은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과 스마트홈 서비스를 통해 압도적인 주거 만족도를 보였고, 이는 아파트의 높은 분양률과 가치 상승으로 이어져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초고속정보통신 건물 인증은 단순한 기술적 기준을 넘어 건물의 핵심 자산이자 미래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육지 시대, 그리고 메타버스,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의 폭발적인 확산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인프라를 요구할 것입니다. 또한 전력, 보안, 통신이 통합된 진정한 스마트 빌딩 시대가 도래하면서 건물의 가치 평가에 아이씨티 인프라 항목이 핵심 지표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을 넘어 미래 기술을 유연하게 수용하고 사용자에게 최상의 디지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지능형 건물을 만드는 것이 이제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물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진정한 가치를 지니도록 초고속정보통신 건물 인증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초고속정보통신 건물 인증의 정의, 필요성, 절차, 주요 기술 기준, 그리고 실제 사례까지 매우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새로 건물을 짓거나 구매 계획이 있거나 기존 건물의 가치를 높이고자 한다면 꼭 이 인증 여부를 확인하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유익하고 심층적인 아이씨티 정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